Intersection을 그룹합니다. 그룹 명령으로 표시한 요소만 나타냅니다. Extend Element Group을 2회 실행합니다. 도넛 모양으로 오버랩된 중첩 요소는 삭제해야 합니다. 삭제하지 말아야 할 요소는 Delete Element Group으로 화면에서 숨기는 것이 편리합니다. 불필요한 요소들은 모두 삭제합니다. Free Element Edge를 디스플레이합니다. Free Element Edge가 있는 요소와 수직으로 만나는 요소를 모두 삭제합니다. Extend Element Group을 1, 2회 실행합니다. Fill Element Hole Inner Loop로 빈 공간을 요소로 채워줍니다.